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넥스틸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최근 주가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죠. 차트 속엔 단순한 숫자 이상으로 투자 심리와 수급 흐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시세 흐름부터 정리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일부터 칠월 이십삼 일, 현재 장중까지 넥스틸의 주가는 상당한 폭으로 움직였습니다. 이월 십일 일엔 칠천칠백칠십 원을 기록하며 저점을 형성했고 이후 강한 상승세를 타면서 삼월 십구 일엔 만 팔천칠백사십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이는 약 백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폭으로 아주 단기간에 나타난 흐름입니다. 특히 삼월 초반엔 하루에 이천만 주에서 삼천만 주가 거래되며 강한 매수세가 몰렸고 이 기간 동안 개인과 기관의 수급 공방이 치열했습니다. 이후엔 급등 피로감을 반영하듯 하락세로 전환되었고 오월부터는 만 사천 원대 중심의 박스권 흐름으로 전환되면서 횡보세를 보였습니다. 현재가는 만 육천백 원으로 고점에서 다소 내려왔지만 여전히 중기 추세상에서는 강세 구간에 머물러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주가의 흐름을 분석해보죠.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건 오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오일선은 단기적인 매매 심리를 대변하는 선이죠. 이월 중순부터 삼월 말까지 급등 구간에서 오일선은 주가를 빠르게 따라가며 상방으로 뻗어나갔습니다. 이동평균선이 주가 아래에 위치하며 강한 지지력을 제공했고 이 시기엔 눌림목마다 매수세가 유입되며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고점을 찍은 이후부터는 오일선이 급격히 꺾이며 주가 위에서 저항선 역할로 전환되었고 이후엔 단기적 반등과 하락이 반복되는 불안정한 흐름이 지속됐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중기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선입니다. 삼월 중순까지는 오일선과 마찬가지로 우상향하며 강한 상승 탄력을 뒷받침했지만 이후엔 주가가 이탈하면서 하락 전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나 사월 말부터는 다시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주가가 수렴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오월부터는 주가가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박스권 상하단을 오가며 균형을 찾아가는 흐름으로 전환됐습니다. 최근 칠월 초엔 이십일선을 골든크로스하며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현재도 이십일선 위에서 안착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흐름은 추세 전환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육십일선입니다. 육십일선은 넥스틸의 주가 방향성을 중기적으로 판단하는 핵심 지표 중 하나인데요. 삼월 고점 형성 후 주가가 조정을 받는 동안에도 육십일선은 완만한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주가가 육십일선에 근접하거나 터치하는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해당 선이 지지선 역할을 충실히 해주고 있다는 점이 기술적으로 중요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추세적 하락보다는 눌림 조정 후 재상승을 모색하는 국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이십일선을 보겠습니다.
장기 추세를 나타내는 이 선은 지난 이월까지만 해도 횡보하거나 미세하게 하락하는 흐름이었지만 삼월 이후 상승세로 전환되며 우상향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최근 주가는 백이십일 선보다 안정적으로 위에 위치해 있으며 이격도도 크게 벌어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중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이제 거래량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가는 거래량과 함께 움직입니다. 삼월 오일엔 약 이천팔백오십이만 주라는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했죠. 이날을 전후로 주가가 폭등했으며 이 거래량이 단기 고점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거래량은 점차 줄어드는 추세였지만 특정 이슈나 기술적 지지 구간에 도달할 때마다 다시금 거래량이 붙으면서 반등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유월 이후엔 거래량이 일정 구간에서 수렴되다가 상승 시점에서만 급증하는 흐름이 반복됐습니다. 이는 매수대기 수요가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돌파 시 강한 에너지가 분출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분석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삼월 급등 당시엔 주가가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하며 매우 과열된 상태로 진입했지만 이후엔 밴드 폭이 넓어진 상태에서 오르내리기를 반복했습니다. 그 뒤로 오월부터는 밴드 폭이 점차 줄어들며 수렴 흐름을 보였고 유월 후반부터는 다시 상단 밴드 부근을 테스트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최근엔 다시 상단 밴드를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으며 밴드 폭이 살짝 벌어지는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우 변동성이 재확대되며 방향성이 형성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엠에이씨디 지표입니다. 엠에이씨디는 추세의 강도와 방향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oscillator죠. 삼월 급등 당시엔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강하게 돌파하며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고 이후 고점에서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나오며 조정 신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유월 말부터는 다시 엠에이씨디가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며 재차 골든 크로스를 형성했고 현재는 두 선 모두 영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추세가 점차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이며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을 기술적으로 뒷받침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 역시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월 고점 당시 알에스아이는 팔십오를 넘어가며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이후 주가 하락과 함께 엘에스아이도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오월 이후엔 알에스아이가 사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였고 유월 중순부터는 다시 육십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이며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는 육십오 선 부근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아직 과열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중순부터 삼월까지는 장대 양봉이 연속적으로 출현하며 뚜렷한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이 시기엔 갭 상승과 긴 양봉이 반복되며 단기 트레이딩 수요가 대거 유입됐고 이는 차트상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삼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는 긴 음봉과 윗꼬리가 반복되며 매도 압력이 강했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양봉의 빈도와 크기가 점차 확대되면서 매수세 복귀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최근엔 양봉이 하단 지지를 동반하며 상승 반전의 신호를 연이어 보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일 대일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제로 백 퍼센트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전 영상에서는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말씀드렸죠. 외부 변수, 산업 흐름, 기업 내부의 변화 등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요인들을 종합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몇 달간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포인트가 꽤 많기 때문에 하나씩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이슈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에너지 인프라 관련 수요 확대입니다. 넥스틸은 유정용 강관, 즉 석유나 가스를 뽑아내는 데 필요한 tubing, casing 같은 특수 강관을 생산하는 회사죠. 이런 제품은 글로벌 에너지 수요 증가와 직결되기 때문에 국제 유가 흐름과 미국 셰일 가스 개발 계획, 그리고 중동 지역의 플랜트 확장 정책 같은 것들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부터 국제 유가는 다시 안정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연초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는 감산 기조를 유지하고 있죠. 특히 미국의 에너지 독립 정책에 따라 텍사스 등 주요 셰일 오일 지역에서의 생산 확대가 가시화되면서 미국 내 오씨티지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넥스틸은 미국향 수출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은 곧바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공시된 수출 계약만 봐도 미국 에너지 관련 기업들과의 거래가 다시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확인됩니다. 유월엔 미주 지역 고객사와 약 삼백억 원 규모의 유정용 강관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수익성 중심의 수주 전략을 이어가면서도 고객 다변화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하반기에도 비슷한 수준의 계약이 추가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국내 철강업계 전반에 걸친 고부가가치 제품 확대 전략입니다. 넥스틸 역시 기존의 tubing, casing 외에도 프리미엄 제품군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최근엔 나사 가공 정밀도를 높인 하이엔드 제품으로 수익성을 끌어올리고 있고 이는 경쟁사 대비 기술력 측면에서 강점을 가지는 요소입니다. 특히 미국의 에이피아이 인증, 즉 미국 석유협회 인증 기준을 충족하는 제품군을 기반으로 해외 오일 메이저와의 공급 계약이 늘어나고 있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이번 상반기 동안 가장 이슈가 됐던 건 바로 자사주 매입 공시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유월 초 넥스틸은 약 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진행한다고 밝히며 시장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주가 부양 목적만이 아니라 주주가치 제고 및 향후 기업 지배구조 개편 가능성까지도 염두에 둔 포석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사주 매입이 단행된 직후 주가는 단기 급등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했죠. 여기에 더해 최근 중동 지역에서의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아람코를 중심으로 대형 플랜트 프로젝트들이 재개되거나 신규 발표되는 가운데 국내 조선 기계 강관 업체들의 수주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죠. 넥스틸은 과거에도 사우디향 수출 실적이 있었던 만큼 현지 파트너사와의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공급 재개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최근 아이알 미팅에서 회사 측이 중동향 신규 수주 확대 의지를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이슈는 원재료 가격입니다. 유정용 강관의 주요 소재는 열간화 명황판인데요. 최근 철광석 가격과 국제 슬래브 가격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원가 부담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넥스틸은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주요 원재료를 선물 방식으로 일부 조달하면서 가격 변동성 리스크를 줄이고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원재료 가격 상승이 바로 이익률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는 점은 긍정적인 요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넥스틸의 하반기 실적은 수출 확대 여부와 함께 제품 믹스 변화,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수요 지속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미국 rig count, 즉 석유 및 가스 굴착 기수가 얼마나 활발해지느냐에 따라 수요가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현재 rig count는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 바이든 행정부도 에너지 안보 강화와 관련한 정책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은 넥스틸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제품 포트폴리오 확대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이 있습니다. 단순 강관에서 프리미엄 제품으로 중심축을 옮기는 전략은 중장기적으로 이익률 구조를 안정시킬 수 있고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와 맞물려 수익 기반을 더 견고히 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최근엔 수소배관용 강관, 이른바 그린에너지 인프라 확대에 따른 신규 시장 진입 시도도 알려지면서 장기 성장 가능성에 대한 투자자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업 지배구조 측면에서도 눈여겨볼 부분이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면서부터 오너 일가의 지분 정리, 자사주 매입 확대, 이사회 개편 등 일련의 변화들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은 기업 가치 재평가의 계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실적 외에도 주주가치 제고 관점에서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넥스틸은 현재 단기 실적, 수출화 회복, 고부가 제품 확대, 그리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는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시장의 재조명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에너지 업황이나 원재료 가격 같은 외부 변수에 대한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현재 구조 자체가 이전보다 훨씬 탄탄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을 받을 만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미국향 수주 확대, 프리미엄 제품군 비중 확대, 그리고 그린에너지 인프라 진입 가능성 등이 실현된다면 주가 역시 이에 맞춰 재평가받을 여지는 충분히 측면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사월 구일에 최저가 만 오십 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오월 이십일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매수 만 삼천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 분할 매도, 만 사천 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만 천육백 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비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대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열한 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